자, 여기 보면 볼록하지, 비닐이. 여기에 감자 싹이 있는 거야.
응.
근데 감자 싹이 어떻게 해야 돼? 구멍 밖으로 나와야 되는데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?
나 죽어.
그치? 그러니까 얘가 나올 수 있게 비닐을 쏙 찢어서 밖으로 나와라 하고 이렇게 딱 빼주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쪽 방향을.
응.
그치?
이것도 여기 원래 불나온 게 없어.
이렇게 찢어, 찢어. 살짝 이렇게 쭉 이렇게 찢어서 쏙 하고 나오게 숨쉬게 해줘.
응, 세상에 살렸어.
그치? 이렇게 하면 돼. 그리고 나서 흙을 주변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는 거야.
왜?
얘네들이 흙이 너무 없으면 태양이 뜨거워서 아뜨 아뜨 하면서 여기가 다 녹아버리니까 이렇게
뜨, 아뜨, 아뜨.
흙으로 이렇게 덮어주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잘 자랄 수 있게. 다 저기 한번 흙으로 덮어. 주변을 둘러주는 거야. 이쪽도 봐봐. 이렇게 해서 여기도 흙을 누르지 말고.
뜨, 아뜨.
아뜨 아뜨. 됐지? 이런 식으로.
나 또 해볼래.
더 열심히 하면 수영장 만들어줘.
지금은 아니지.
하나 하기엔 더워요.
여기 어딜까? 여기 있잖아.
우와.
그러니까 요렇게. 그렇지.
겁나 커.
요렇게만 내주면 돼. 자풀은 뽑아버리고. 얘도 쏙. 잘했어.
여기 왜 이렇게 아니었나?
뭐, 얘는 엄청 감자가 크다잉. 됐고.
9년인가?
다음. 여기 있잖아, 여기. 그러니까, 여기 자꾸 여기를 이렇게 찢어줘서 이렇게 해야지. 다음.
겁나 많아.
됐고.
한 개밖에 안 났는데.
여기는. 아, 거기 나오고 있네.
말랐.
나오다가 말랐네.
따라왔어?
됐고. 됐고. 됐다. 거기 없고.